중간에 깨져.
아, 싫어.
네, 감사합니다. GS 편의점입니다.
편의점이죠?
네.
네, 여보세요?
네?
네, 제가 잠시만요. 조용히 할게요. 여보세요?
네.
아, 이거 듣기만 하세요. 이거 제가 조용히 처리해줘야 되니까.
네.
저희 형님이, 아니, 소세지를 사 먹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게 날짜가 지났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들어보세요. 제가
잠깐만,
네?
제가 사장님을 바꿔드릴게요. 얘기를 하세요.
허허, 여보세요. 아, 잠깐만, 사장 바꾸지 말아봐.
잠깐만요.
바꾸지 말아봐.
네.
여보세요.
네.
아니 말이야. 에? 지금 나 조용히 해봐, 임마. 숨소리 내지 말고. 여보세요?
네.
지금 사장 밑에서 일하는 직원이지.
네.
그러면은 뭐 이런 일 있으면 바로바로 사장 바꾸면 사장이 참, 아이고, 우리 직원 일처리 너무 잘하네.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 야, 임마, 네가 직원이면 이런 거 지금 사장이 말이야. 시험감시로 일처리 어떻게 하나 이렇게 잠시 봐보는 걸 가지고 뭐 삐딱하면은 사장 바꿔준다 그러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예.
당신이 사장이야?
예, 어디신데요?
아니, 직원 교육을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여보세요?
아, 어떤 일이 있으셨는데요?
<clears throat> 직원, 사장 맞아 진짜?
예, 예.
아니, 직원 교육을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여보세요?
아니, 어떤 일이 있으셨는데요?
내 담배를 아까 사러 갔거든?
예, 예.
근데 내가 원 0.5를 샀단 말이야.
예. 예, 예.
난 3,000원을 냈어.
예.
근데 왜 500원을 거실러 주냐고.
얼마요?
왜 500원을 거실러 주냐고. 난 3,000원을 냈는데.
담배가 얼만데요?
원 0.5가 얼마인지도 몰라, 사장이.
아니, 그 얼마냐고요? 원 0.5가.
2,500원.
3,000원 냈으면 그럼 500원 내주는 게 맞지 않나요?
아니지, 마. 너 계산 못해. 3,000원을 냈다, 나는.
예.
어? 근데 걔는 왜 500원을 나한테 거스름 돈을 줬냐?
그럼 거스름 돈 줘야지 안 주나요?
왜 500원을 줬냐, 하필이면.
아, 담배하고, 담배 2,500원.
어.
그러면 잔돈 500원 하면 3,000원 되잖아요. 맞잖아요.
아니지. 잘 들어봐. 야,
그러면 얼마 줘야 되는데?
2,500원에다가, 400원을 더하면 얼마야?
예. 뭐라고요?
2,500원에다가 만약에, 에?
예.
내가 1,000원을 더했어. 그럼 얼마야?
뭐라고요? 2,500원에다가
1,000원을 만약에 더했다고 쳐. 그럼 얼마야?
3,500원 아니에요.
아, 그거 아는 사람이 그래!
아니, 3,000원 냈다면서요.
그러니까, 그거 아는 사람이 그러냐고.
아니, 3,000원 내서 담배 2,500원짜리 주고 잔돈 500원 내드리면 맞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니지. 아우, 답답해 죽겠네.
여보세요.
예.
내가 이번에는 말이야, 눈 감아줄게. 다음부터는 말이야, 어? 3,000원 주면 500원을 거슬러 주란 말이야. 왜 쓸데없이. 알았어? 3,000원 주면 500원 거슬러 주라고.
아니, 500원 거슬러 줬잖아.
너 왜 반말이야? 어?
예? 틀리게 했냐고요.
너 근데 왜 반말이야?
그러면 지금 왜 반말하는데?
너가 먼저 반말을 했으니까.
아이고, 나 미치겠네. 예?
뭐가?
아니, 누가 먼저 반말했는데?
그쪽이 먼저.
어?
어? 왜 따질 건 따져야겠어. 당신이 먼저 반말했어.
당신이 먼저 반말했잖아.
아, 당신이 먼저 반말했어.
아니, 3,000원 내고 담배 하나 사고 500원 거슬러 갔으면 맞는 거 아닌가?
어. 너 이제 나 때린다고? 왜, 네가 왜 날 때리냐?
아니, 아, 할 얘기 있으면 와서 얘기해.
화냈으면 와서 얘기해?
예.
너 만나는 거 아주 좋아해?
왜?
씹어먹을, 형도 만나는 거 아주 좋아해.
아니, 와서 얘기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래, 형 만나는 거 아주 좋아해. 씹어먹을 새끼, 건방진 새끼. 형이 그래 가르쳤어? 어? 마!
여보세요?
끊었다, 씨발.
마!
여보세요?
어.
아니, 지금 어디다 전화해서 왜 그러는 거예요, 또? 예?
아이씨, 여보세요. 거기 노래방 아니에요?
여기 노래방 아니거든요?
어디야, 그럼?
여긴 편의점이거든요?
편의점이야?
예.
근데 왜 하나도 안 편해?
편의점이 편하다고 하는 데는 아니잖아요?
편하니까 편의점이지, 마. 야,
담배를 언제 사가셨는데요?
담배? 나 담배 안 핍니다.
근데 왜 또 담배를 사셨다고 그래요?
아우, 심심해서.
심심하셨으니까 이제 그만하셔도 되잖아요, 이제.
어. 그만할까, 우리? 우리 그만할까?
뭐 더 하실래요?
어? 왜 나랑 통화하고 싶어?
끊겠습니다.
아니, 하나만 물을게, 그럼 딱. 딱 하나만 물을게. 여보세요.
말씀하세요.
사장님, 나이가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 몇 살이세요?
그러면 전화하신 분은 몇 살이신데요?
저요.
예.
저 나이 많아요.
뭐 전화상이니까는 제가 뭐 얼굴을 못 빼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예. 예. 목소리 들으면 알잖아요. 제가 나이가. 예?
목소리하고 나이하고는 뭔 상관인가요?
나 목소리하고 나이 상관 있죠. 제가 몇 살 같아 보여요?
글쎄요. 뭐 한 30대 중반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야, 임마, 나 25살이야. 동안이야. 30대 중반이 뭐야. 끊어. 어. 끊어.
그래요. 뭐 25살이든 30살이든 40살이든.
아, 씨발, 나 동안이야. 나 담배 사러 가면은 민증 검사해, 아직도.
아, 젊으셔가지고 좋겠네요.
어, 존나 좋아.
예.
어, 난 늙지 않아.
기다려니.
끊어.
여보세요.
끊어 좀.